복 주시고 은혜를 무한 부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토요일 아침 이 시간에도 저를 부르시고 은혜 가운데 머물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여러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보호 아래 무사히 지내게 하시고 제 건강을 지켜주시며 넘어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신 주님의 손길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또한 저희 가정의 평안을 내려주셔 갈등 없이 서로를 세워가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 한 주 동안 마음의 상처를 겪거나 육체의 아픔을 지나온 이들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혼자 울었던 자들에게 위로를 주시고 지친 몸과 마음 위에 치유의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이 주님 안에서 다시 힘을 얻고 소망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한 주의 마무리를 향해 가는 시간이 오니 우리의 마음을 살피게 하시고 정리해야 할 것들을 정돈하게 하시며 맡겨주신 일들을 지혜롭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잘못된 것이 있었다면 바로잡을 용기를 주시고 감사해야 할 것들을 기억하여 주님 앞에 바르게 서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의 마음에 평강을 더하시고 다음 한 주를 준비하는 시간 속에 주님의 은혜가 머물게 하소서. 남은 오늘 하루도 주님의 보호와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며 저희의 건강과 삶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